이십사일 목요일 가정예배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고백할 찬양은 항해자입니다.
나 비로소 이제 깊고 넓은 바다 간다. 두려움에 떨고 있는 내 손을 주는 결코 놓치지 않으셨다. 나 비로소 이제 폭풍우를 뚫고 간다. 비바람에 흔들리는 나약한 나를 잡아 주시는 그분은 나의 주님. 주 나를 놓지 마소서. 이 깊고 넓은 바다에 홀로 내 삶의 항해의 끝이 되시는 주님이시여, 난 의지합니다. 날 포기하지 마소서. 나 잠시 나를 의지하여도 내 삶의 항해의 방향을 잡아 주시옵소서. 주 나를 놓지 마소서. 이 깊고 넓은 바다에 홀로 내 삶의 항해의 끝이 되시는 주님이시여, 난 의지합니다. 날 포기하지 마소서. 나 잠시 나를 의지하여도 내 삶의 항해의 방향을 잡아 주시옵소서. 주 나를 놓지 마소서. 이 깊고 넓은 바다에 홀로 내 삶의 항해의 끝이 되시는 주님이시여, 난 의지합니다. 날 포기하지 마소서. 나 잠시 나를 의지하여도 내 삶의 항해의 방향을 잡아 주시옵소서. 이 깊은 바다에 날 홀로 버려 두지 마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칠십칠 편 이 절 말씀입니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오늘 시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거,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주를 찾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드렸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손을 거두지 아니했다라고 하는 건 역시 기도하기를 쉬지 않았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 표현입니다. 그리고 시인은 여기서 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밤은 하루의 낮에 반대되는 그런 밤을 의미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상징적인 의미로 어떤 환난과 고난의 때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즉 시인은 환난 날에 하나님의 응답을 기대하면서 쉬지 않고 기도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환난을 당하게 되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기보다는 원망과 불평을 쏟아놓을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서기보다는 무기력을 반복하고 또 되풀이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물론 모든 이들이 처음부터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는 것은 아닐 겁니다. 어떤 분들은 환난을 만나게 되었을 때 이 시인과 같이 처음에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의 손을 모으는 그런 좋은 출발을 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시간이 점점 더 길어지고 하나님의 응답이 지연되는 것처럼 느껴질 때에 주님을 향했던 우리의 그 시선과 초점은 점점 더 흐려지고 우리의 기도의 무릎과 손이 점점 더 약해지는 것을 경험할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 마음속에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과 불평이 쏟아져 나오기도 합니다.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일이, 하나님 어떻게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이런 원망 어린 그런 말들이 쏟아져 나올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해도 내가 원했던 그 응답이 즉각적으로 빨리 이루어지지 않을 때 하나님께 기도했던 그 일들이 멈춰서게 되고 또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과 불평의 언어들이 더 늘어갈 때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떤 이가 말했던 것처럼 동이 트기 전이 가장 어두운 밤인 것처럼 어쩌면 그 순간이 우리가 마지막 힘을 짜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고 또 하나님을 바라봐야 할 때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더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부르짖는다라고 하면 그 모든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필히 우리 삶에 응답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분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스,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환난의 날은 기도의 날이 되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신 분이 있습니다. 아, 참 어렵고 힘든 시간들을 우리가 참 지루하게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처음 시작할 때는 하나님께 마음을 모으고 또 하나님께 더 집중하기 위해서 수고했는데 어쩌면 지금 우리의 그 시선이 점점 흐려지고 하나님을 향해서 모았던 우리의 손이 힘을 잃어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고통의 시간이 역설적으로 우리 안에 소망을 잉태하고 또 희망을 해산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희망이 없이 우리가 이 어려운 시간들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겠는가라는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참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이 있겠지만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끝까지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환난 날의 기도가 즉각적으로 응답되지 않고 기도의 응답이 지체되는 것처럼 느껴질 때 더 깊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시편에서 하나님은 우리가 환난 날에 부르짖으면 응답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약속과 신실하신 그분의 성품을 다시 한번 우리가 붙잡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어려운 때일수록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시선과 기도의 손을 거두어 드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적극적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 나눔 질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어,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기도가 혹시 힘을 잃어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고 어, 각자가 어, 사, 서로의 삶을 응원하고 또 격려하는 그런 시간을 어, 가져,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